네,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. 교수님께서 특히나 좀 상대를 좀 비아냥거리고 부정적인 부분을 굉장히 좀 퍼뜨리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사람들이 참 안타깝고 사회를 좀 더럽히고 바이러스 같고 그런 안 좋은 감정을 전염시킨다고 해서 굉장히 공감이 갔고요. 음, 그런 것들 때문에 저도 상처를 많이 받았었고, 음, 그런 게 또 한국의 좀 위기이지 않나. 그런 게 위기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굉장히 잘 산대요. 웃긴 게 되게 정보 역량이 너무나 커서 뭐 방탄소년단이라든지 이런 봉준호 감독도 사실 이런 정보 역량으로 좀 성공했다고 보시더라고요. 데이터 한 오십 년 이상 앞서가고 있으니까 우리나라가. 그 일본은 반대로 이런 삼십 년 뒤는 망한대요. 배달의 민족도 최근에 이런 일본의 그런 데이터베이스라든지 이런 우리나라처럼 정보통신이 발달이 못해서 실패했다고 들었거든요. 그만큼 일본의 이런 소통이 좀 일단 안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런 데이터적인 소통. 아이러니하게 근데 정신적인 부분은 일본이 참 훌륭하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. 음, 요런 뿔따구가 튀어나온 사람이 좀 덜한 것 같아요, 일본이. 이런 뿔따구들을 좀 깨는 게 앞으로의 좀 수도관이 좀 연결돼야 되는 작업 같고요. 음, 특히나 뭐 웃는 여자는 다 예쁘다, 이런 다 공감하시잖아요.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저랑도 수도관에 연결된 상태인데, 음, 이런 정서적 공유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사, 오십 살 넘으면 삶이 뭐 좀 재미없어진대요. 오십 세부터는 재미있는 일만 해야지 하셔가지고 교수도 때려치우고 재밌는 거 좀 쫓아다니셨던 것 같아요. 그만큼 뭐 돈은 열심히 벌어놓으셨으니까 거의 가능하셨겠죠. 그래서 뭐 저한테 질문도 해주셔가지고 저는 그냥 공 치면서 좀 쉬고 싶다, 놀고 싶다 했는데 공도 오래 치면 재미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세계여행도 재미없고. 음, 그래서 하고 싶은 거를 하지 싫은 일을 하지 않기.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것만 하지 말고 하기 싫은 일을 안 하는 걸로 해보시기도 <laughs> 하셨대요. 너무 재밌었는데. 음, 아무튼 이 교수님이 또 교수님 되기가 너무 어려웠대요. 그걸 때려치우셨는데 그 뭐 이사장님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, 그리고 교수가 발탁이 늦어져서 친구가 얘기를 교수님께 넌 전갈이야. 전갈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. 전갈 같은 사람은 본인도 사실, 어, 오너면은 안 뽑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전갈은 참 두려운 존재긴 한데, 음, 저도 좀 이런 전갈 같은 면이 좀 있, 없지 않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.
그리고 또 십오 년 남았는데 홧김에 뭐 육 개월을 그만두시고 육 개월 후회하셨대요. 근데 팔 년이 지났는데 너무 행복하시다고 하시던데 그게 또 본인만이 공부를 해서 영어도 일어 삼 개국어가 능숙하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사람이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죽을 때 세 가지를 후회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아, 좀 베풀고 살걸. 두 번째가 아, 용서할걸. 세 번째가 재미있게 살걸. 사실 요 첫 번째, 두 번째가 잘 안 되니까 세 번째로 좀 살아가려고 하시나 보더라고요. 친구가 또 삼 년 전에 친한 친구가 좀, 어, 돌아가셨는데 이때, 어, 금리빨까지 두고 가는 거 보고 아, 인생을 이렇게 돌아갈 때는 정말 다 놔두고 가구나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셨어요. 이 스물네 시간 중에 기분 좋은 일이 많을수록 행복하다고 느낀다고 하네요, 사람은. 또 이제 호텔에 가보면 굉장히 좀 행복해 하셨었던 것 같고요. 그 와이프 분께서, 어, 그런 호텔 같은 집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본인의 이제 카드를 다 이제 내역을 공개하기로 하고 돈도 다 갖다 드리니까 그렇게 해주셨대요. 그리고 호텔에는 보면 부분 조명이 되게 많대요. 그런 조명들이 많을수록 굉장히 좀 삶이 행복해지는 거를 공유해 주셨고요. 어, 사람은 제가 골프장 좋아하는 것도 이런 뚫린 시야, 그 넓은 시야, 바다를 보면 어, 저희 디엔에이가 기억하고 있는 모습들이 그런 대지들, 원시 때 보면 그런 것 때문에 참 행복해, 행복해하고요. 어, 사람은 세상이 뒤집어지는지 계속 좀 뉴스만 보게 된대요. 그래서 세상이 뒤집어지는지 폭탄주나 먹으면서 본인이 좀 지-, 뒤집어지기도 하고, 음, 그러고 참 재미없게 산대요. 아무튼 어, 두 번째가 진짜 재미있는 것은 사소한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사소한 것들 중에는 요즘에 또 보고 계신 책이 있으셔가지고 그, 그것도 소개해 주시고, 그리고 본부장이나 대기업 임원까지는 실력이지만 사장 되는 건 운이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사장 되신 분들은 참 운이 좋으신 것 같고, 음, 이야기가 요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 했지만 저희는 그때 수도관이 만들어져 있었기 때문에, 어, 이해가 가능했고요. 이 새소리에 대해서 연구하는 사람도 계시대요. 그래서 새소리 하나로도 굉장히, 어, 재미있게 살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
지금 현재는 평생 할 수 있는 직업을 또 찾으려고 하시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를 연구하면 평생 굶어 죽지는 않겠구나. 그리고 매일매일을 새롭게 좀 사시려고, 그리고 화가도 평생 할 수 있으니까 그걸로 잡을 좀 선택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세 번째는 즐거운 ritual을 만들어라. 즐거운 일상, 습관, 강도가 아니라 빈도다. 본인 뭐 인맥도 대단하시더라고요. 이디야 회장님도 친구시고 뭐 좋은 커피도 많이 마시고 일상 자체가 행복이시라고 하시던데, 아침 식사하실 때 이 커피 얘기하시면서 핸드드립으로 내려 먹을 때 그 커피 향들이 집에 온 집에 퍼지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본인의 그림은 어, 본인만이 좀 평가를 해야 열등감에서 벗어날 수 있다 하시면서 음, 뭔가 좀 주, 중요한 말씀하신 것 같아요. 자신감 그리고 열등감을 느낄 필요까지는 없다. 어, 유머스러우셨는데 남자가 좋아하지 않는 것은 소매치기 그리고가 당일치기라고 하시더라고요. 어, 되게 호탕하셨었어요. 그리고 책을 읽을 때 그 책을 쓰신 글쓴이가 행복해야만 독자도 행복해질 수 있지 않나, 행복한 글이 만들어지지 않나 하셨고요. 네 번째는 공부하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평생 공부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특히 난이도가 음, 올라가면서 실력이 올라가는 그래프인데, 이게 서로 괴리가 있으면 뭐 실력은 적지만 난이도만 올라가면 불안해지고요. 난이도는 적지만 실력이 월등하면 지루하고요. 적정한 수준으로 올라가야만 재미가 지속된다고 하더라고요. 재미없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어 뭔가 인사이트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교수님 지금도 뭐 일본어 책 강독도 하고 계시고 어 정말 열심히 사시더라고요. 교수님은 사실 아까 처음 나왔던 그 불행한 성격을 타고나셔가지고 <laughs> 엄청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저도 사실 성격이 좀 불행하게 태어나서 이 노력을 하고 있는 이 또 다른 사람입니다. 일본에는 좋은 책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중고 서점 가는 게 취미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도 부산 근무할 때 에프 일구육오인가 거기 고려제강에서 만든 그 중고 서점집 가는 게 취미였는데 되게 저랑 유사하신 것 같아요, 취미가. 그 배도 있으시더라고요. 뭐 배도 한 대 있었는데 수리비만 배값 두 배로 넘게 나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또 해수부 장관도 친구라고 하시면서 근데 친구분들이 되게 잘 나가시더라고요.
그리고 다섯 번째가 삶의 맥락인데 인생을 바꾸려면 공간을 바꿔라. 사는 장소도 매일 좀 바꿔야 된대요. 장소 전환을 하는 다큐멘터리 티비엔에 또 십이월 말에 방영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특히 역마살이 있는 저로선 굉장히 인사이트를 줄 만한 어, 소재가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이 화랑은 원래 미역 창고였다고 하더라고요. 본인이 직접 가서 뭐 여수에 사시는데 여수의 섬이 삼백육십 개가 넘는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중에 어, 음, 본인이 처음 시작할 때 태풍 때문에 또 어, 자재들 다 날리고 막 그런 경험도 있으셨는데, 그리고 또 파마를 하면서 본인이 어, 인생이 달라지면서 관심이 다양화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감탄하라. 이게 사실 강의의 결론이었습니다. 이 감탄이 좀 부족한 사회지 않나 우리가 살아가면서. 음, 그러면서 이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스스로 뭔가 좀 쌓고 하는 인간의 그런 진보적인 행동들은 사실 감탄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. 원숭이 동영상도 틀어주시고 되게 뭐 과학적인 동영상 보심, 보여주시면서 인간이 지금 진보할 수 있는 건 이 미숙아로 태어나서 어머니한테 항상 감탄받고 자라면서 블럭을 쌓으면서 공부하면서 결국 이 진보로 이끄는 그런 감탄. 그래서 감탄을 먹고 자란다고 하더라고요, 인간은. 감탄, 감탄 욕구. 하루에 몇 번이나 저희는 감탄을 할까요? 거의 없는 것 같은데. 감탄. 상대방에게 또 감탄하는 것도 엄청난 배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 감탄. 결론이었습니다, 강연에. 누구도 숨, 숨, 숨 넘어갈 아무도 못할 감탄. 이게 참 중요한 거라고 하던데 이 히말라야 가신 분들만 넘길 수, 느낄 수 있는. 본인은 뭐 이 요즘에 헤, 이번 강연 여수에서 올라오시면서 이 헤드폰에도 되게 감탄하셨대요. 헤드폰도 좋았고 뭐 차범근 감독님하고도 친하셔가지고 뭐 또 아들 얘기도 하는데 그런 축구에 대한 감탄, 골인, 이게 또 사람마다 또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스스로 감탄할 수 있는 소재도 찾는 것도 인생에 뭔가 좋은 인사이트를 주고 행복할 수 있지 않나 싶고요. 좋은 회사, 행복한 집, 친구, 동료, 어메이징 하면서 뭐 감탄 되게 중요. 이거 왜 적어놨지?
이게 또 중요한가 보네요. Respect, wonderful, really. 서양에는 감탄사가 정말 많대요. 우리는 뭐가 있을까요? 음, <laughs> 음 많이 하시는. 아무튼 뭐 한글도 굉장히 좀 감탄사가 좀 필요하지 않나 되게 아쉬워하시면서 강연을 마쳤습니다. 감사합니다.